탱커를 세 마리 소환해야 돼. 편하게 하려면. 아니면 이렇게 다 정리해주고. Oh my god! 씨발, 두 부대를 못 잡아. 아니, 그러니까 정확히는 세 부대를 못 잡아, 세 부대를.
평화롭습니다.
아, 깔끔하게는 잡기가 좀 빡세다. 깔끔하게 잡기는 좀 빡세고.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오려면 대녀가 훨씬 좋은 것 같아, 대녀. 대만 남자보다는. 아, 근데 내전주 안 먹히는 게 진짜 진짜 아쉽다. 근데 내전주 먹히면은 반대로 너무 쉬운 사냥터긴 하다. 요대 조각 이십이 개, 이십구 개, 아홉 개, 두 개, 한 개, 네 개, 세 개. 삼천육백만 원 나와, 삼천육백만 원. 배관기가 너무 안 녹는다. 배관기가 너무 안 녹아. 에반데. 에반, 에반데. 아, 장수들은 안 죽어요. 장수들은 안 죽는데. 어거지로는 잡을 수 있다. 어거지로. 어거지로 잡을 순 있어요. 여기가 더 편한 것 같은데? 뭐지? 아니, 연옥동자보다 여기가 더 편한데? 코끼리는 강제가 맞아요. 이 정도 급 사냥터 오려고 하면은.
와, 근데 다문으로는 딜이 너무 반토막이라 좀 그렇다. 와, 딜 뭐야? 일단 여기가 올 체력이 아니면 힘들어. 그리고 안 터져. 지금 내 클라들이 노템이거든요? 노템인데 안 터져요. 근데 사람이 많아서 몰이가 안 된다. 아쉬운 게 사람이 많아서 몰이가 안 돼. 삼미호보다 스펙도 낮아도 되고. 근데 내가 지금 얘네가 버그인 것 같은 게 진주박을 안 써요. 얘네가 진주박을 안 씁니다, 지금. 버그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응, 봐봐. 저거 진주박을 안 써요. 무면기, 아니요. 무면기 원래 스킬이 있어요. 그 발도술 같은 거 써요. 무사랑 같이 섞여 나오는데, 무면기는 자체 스킬은 내가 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무면기 스킬 써요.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십육 점 오억 갔어요. 십육 점 오억 갔고요. 삼십육 개, 삼십칠 개,
제가
두 개, 삼천만 원 나와서 삼천만 원. <laughs> 아무한데? 아, 이거 상세 실화냐, 진짜. 그래도 삼클라에 이 정도면 나쁜 편 아닌가? 오, 수호물 부서졌어. 아! 야, 수호물이 한 방에 터져. 네, 요도임의 보스예요.
수호물을 좀 멀리 깔아야겠다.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수호물을 좀 멀리 깔게요.
지키겠습니다.
빨리 귀신탄! 귀신탄! 터졌다, 터졌다. 야, 왜 이렇게 빡세냐, 여기? 야, 여기 뭐, 왜 이래? 진짜 변태, 변태같이 어렵네, 여기. 일단 중요한 거는 손가락이 빠개질 것 같아요, 지금. 손, 손이 빠개질 것 같아.
打我没那么容易。
아, 어쩌다가, 진짜 어쩌다가 하루에 이제 열 마리 잡기 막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오래 사냥하기에는 손목 건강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야, 왜 다문만 미워해. 다문만 미워해. 다문이라 씨발 지곡 버림받았어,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다문이랑 지곡 버림받았어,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지곡은 왜 하향 패치됐냐. 거월부 상제 싸꺼지야, 싸꺼지. 그냥 광목이 졸라 부럽다. 솔직히, 솔직히 증장은 모르겠어. 어, 증장은 모르겠고, 그냥 존나 광목이 부러워요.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그냥 지금 합쳐버릴까? 그냥 지금 합치고 싶다. 지금 합치고 배강기 꿀 빨라고? <laughs> 너무 똥보태신데? 지금 합치면? 이백이십육에 이백십육이에요. <laughs> 이백이십육에
我就是要去。
看守西边的白虎。
너희는 인정받지 않는
그냥 합치라고? 아, 에반데.
환수왕께서 명하신 것들은
잠깐만, 잠깐만, 계산, 계산 좀 해봅시다. 오백칠십오? 오백칠십오, <laughs> 야. 오백칠십오는 너무 심한데요? 야, 오백칠십오면 사천왕이 아니잖아.